내겐 천사 같은 그녀, 무라카미 하루키. 춤추는 난쟁이 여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나는 그녀의 어깨를 안고 풀밭 한가운데까지 걸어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녀를 눕혔다. 정말 말이 없네요 라고 말하며 그녀는 웃었고 하이힐을 던져버리고는 두 손으로 내 목을 휘감았다. 나는 그녀의 입술에 입맞춤을 하고 몸을 일으켜 다시 한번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꿈처럼 아름다웠다. 그녀를 이렇게 안을 수 있다니 믿어지지 않았다. 그녀는 눈을 감고 나의 입맞춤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이 변하기 시작한 것은 그때였다. 처음부터 콧구멍에서 오돌도돌하고 하얀 뭔가가 기어나오는 것이 보였다. 구더기였다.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커다란 구더기였다. 양쪽 콧구멍에서 구더기가 차례차례로 기어나왔고 가슴을 울렁거리게 만드는 죽음의 악취가 돌연 주위를 감쌌다. 구더기는 입술에서 목으로 굴러 떨어졌고 어떤 놈은 눈을 지나서 머리카락 속으로 기어들어갔다. 그리고 코의 피부가 미끈하게 벗겨져 안에 녹은 살이 서로로 주위로 퍼져나가더니 마침내는 두 개의 어두운 구멍만 남았다. 구더기 떼는 아직도 거기에서 기어나오려고 썩은 살에 뒤섞여 있었다. 두 눈에서는 고름이 품어져 나왔다. 눈동자가 고름에 눌려서 두세 번 자연스럽지 못하게 흔들리고는 얼굴의 양쪽으로 축 늘어졌다. 그 속의 동굴 안에는 마치 하얀 실구슬처럼 구더기가 덩어리져 있었다. 썩은 내에 구더기가 몰려들었다. 입술이 스르르 문드러져 떨어졌다. 잇몸이 녹고 하얀 이가 스르르 무너졌다. 마침내 입 전체가 녹아서 떨어졌다. 머리털 구멍에서 피가 솟아지고 머리칼이 한 가닥 한 가닥씩 떨어졌다. 미끈미끈한 머리 가죽을 파먹은 구더기들이 밖으로 쏟아졌다. 그래도 그녀는 내 등 뒤로 휘감은 팔의 힘을 늦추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팔을 뿌리치지도 못하고 눈을 감는 것조차 할 수 없었다. 위에서 메석메석한 덩어리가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그것을 뱉어내지도 못했다. 몸의 거죽이 모두 벗겨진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귀에서 난쟁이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녀의 얼굴은 계속해서 녹고 있었다. 근육이 뭔가에 비틀린 듯 턱 언저리가 떨어져 빠끔이 열렸고 풀 같은 살과 고름과 구더기 덩어리가 열리는 힘에 의해 주위에 튀었다.
나는 비명을 지르기 위해 한숨을 마셨다. 누구라도 좋으니까 이 지옥에서 벗어나게 해주기를 간절히 바랐다. 하지만 나는 비명을 지르지 못했다. 거의 직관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어 라고 생각했다. 이것은 난쟁이가 꾸민 속임수에 불과하다. 난쟁이는 나에게 소리를 지르게 하려고 술수를 쓴 것이다. 내가 소리를 지르는 순간 내 몸은 영원히 난쟁이의 것이 되고 만다. 그것이야말로 난쟁이가 바라는 것이다. 나는 각오를 단단히 하고 눈을 감았다. 이번에는 힘들이지 않고 바로 눈을 감을 수 있었다. 눈을 감자 풀밭을 가로지르는 바람 소리가 들렸다. 여자의 손이 내 살갗을 파고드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체험하고 여자의 몸에 손을 돌리고는 내 쪽으로 끌어당겨 그 부패한 살덩이의 입이었다고 생각되는 곳에 입술을 댔다. 미끈한 살조각, 오돌도돌한 구더기 덩어리가 얼굴에 닿았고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죽음의 악취가 콧속으로 몰려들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순간적인 일이었다. 눈을 떴을 때 나는 원래의 아름다운 여자와 입맞춤을 하고 있었다. 부드러운 달빛이 그녀의 복숭아빛 뺨 위로 흐르고 있었다. 나는 난쟁이를 이긴 것이다. 당당히 한마디도 하지 않고 모든 것을 참아낸 것이다. 내가 이겼어. 난쟁이도 필요한 듯이 말했다. 여자는 너의 것이야. 나는 나가겠어. 그리고 난쟁이는 내 몸에서 빠져나갔다. 그러나 이것으로 끝난 건 아니야. 난쟁이는 계속해서 말했다. 너는 몇 번이고 이길 수 있어. 그러나 지는 것은 한 번뿐이야. 내가 한 번 지면 모든 것은 끝나. 그리고 너는 언젠가 질 거야. 그걸로 끝이야. 잘 들어. 나는 그때를 끝까지 기다릴 거야. 왜 하필이면 나지? 나는 난쟁이를 향해 외쳤다. 왜 다른 사람 안 되냐고. 그러나 난쟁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하하. 웃었을 뿐이었다. 난쟁이의 웃음소리는 주위를 떠돌다 곧 바람에 실려 사라졌다. 결국 난쟁이가 말한 것은 옳았다. 나는 지금 경찰들에게 쫓기고 있다. 무도장에서 나의 춤을 본 누군가가 그 노인일지도 모른다. 당국에 출두해서 내 몸속에 춤추는 난쟁이가 들어가서 춤을 추었다는 사실을 고발한 것이다. 경찰들은 나의 생활을 감시하는 한편 내 주위에 있는 사람 불러 신문을 했다. 내 짝이 내가 언젠가 난쟁이 이야기를 했다고 증언했다. 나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다. 경찰들이 공장을 포위했다. 제팔 공정에 있는 예쁜 여자가 나의 일터에 와서 몰래 알려주었다.
난 일터를 뛰쳐나가 완성된 코끼리를 거두어두는 창고에 들어가 그 중 한 마리를 훔쳐타고 숲으로 도망쳤다. 그때 몇 명의 경찰을 밟아 죽였다. 그렇게 해서 나는 벌써 한 달 가까이 숲속에서 숲으로, 산에서 산으로 도망치고 있다. 나무 열매를 먹고 벌레를 먹고 강물을 마시며 목숨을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경찰의 숫자는 많다. 언젠가 나를 체포하겠지. 그들은 나를 잡으면 혁명의 이름으로 기계에 끼워도 여덟 갈래로 찢을 모양이다. 난쟁이는 매일 밤 꿈에 나타나서 내 몸속에 들어와 하고 말한다. 적어도 경찰에게 붙잡혀 여덟 갈래로 찢기지는 않을 것 아냐. 나는 묻는다. 그 대신 영원히 숲속에서 춤을 추어야겠지. 물론 난쟁이는 말한다. 어떤 것이든지 내가 선택하는 거지만. 그렇게 말하고 난쟁이는 쿡쿡 웃는다. 하지만 나는 어느 쪽을 골라야 할지 모른다. 개 짖는 소리가 들린다. 여러 마리의 개가 짖고 있는 소리다. 그들은 바로 저기까지 와 있는 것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